사순절 말씀 달력이 이제 끝을 달리고 있습니다. 오늘 4월 11일 월요일입니다. 함께 읽을 말씀 마가복음 11장 7절에서 10절 말씀이에요. 함께 읽어볼게요. 나귀 새끼를 예수께로 끌고 와서 자기들의 겉옷을 그 위에 얹어 놓음에 예수께서 타시니 많은 사람들은 자기들의 겉옷을 또 다른 이들은 들에서 벤 나뭇가지를 길에 펴며 앞에서 가고 뒤에서 따르는 자들이 소리 지르되 호산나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여 찬송하리로다. 오는 우리 조상 다윗의 나라여 가장 높은 곳에서 호산나 하더라. 아멘. 오늘의 실천, 가족과 함께 호산나를 외치며 예수님의 예루살렘 입성을 표현해 보세요.